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STN 임선양입니다. 지난 목요일 이천십이 학년도 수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학교는 벌써 내년 신입생들을 맞을 준비로 바쁜데요. 여러분들은 얼마 남지 않는 이천십일 학년도 이 학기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뉴스를 시작합니다.
구일에는 인문계열 학생들이 오전 오후반으로 나뉘어 차분한
본교에서 이천십이 학년도 새내기를 뽑기 위한 수시 일 차 적성고사 전형이 있었습니다. 그 긴장감이 넘치던 현장을 고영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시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이천십이 학년도 수원대학교 수시 일 차 적성고사가 실시되었습니다. 팔일에는 자연계열, 구일에는 인문계열 학생들이 오전 오후반으로 나뉘어 차분한 마음으로 시험을 치렀습니다. 오전반 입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대기하는 고사장 안의 분위기는 긴장감이 흐릅니다. 일찍 입실한 학생들은 오늘을 위해 그동안 공부해온 것들을 차분히 훑어봅니다. 한편 아홉 시 삼십 분이 지나자 지각하는 학생들이 하나둘씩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급하게 고사장으로 뛰어가는 학생들을 보내는 학부모들의 마음도 초조하기만 합니다. 시험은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한 시간가량 실시되었습니다. 인문대에는 학생들을 데리고 온 학부모를 위한 대기실이 마련되었습니다. 학부모 대기실의 분위기도 학생들이 시험을 무사히 치르기 바라는 학부모들의 기대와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험이 끝나자 고사장 밖을 나서는 학생들과 학부모들로 캠퍼스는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학교 정문은 시험을 끝낸 학생들을 데리러 온 학부모들의 차량으로 삼십 분가량 정체가 있었습니다. 한편 시험을 끝낸 학생들의 표정은 해방감과 함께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공부한 것보다 그러니까 똑같은 게 안 나왔고 좀 더 어려웠어요. 네.
저도 문제집에 나온 거 풀어본 거 치고는 많이 어려웠어요.
아, 일단 정말 암울해요. 네. <laughs> 암울하고 결과는 기대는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로.
저는 여기 뭐 칠만 원 기부했다는 기분으로. <laughs>
이번 이천십이 학년도 수원대학교 수시 일 차 모집에는 약 일만 육천여 명의 학생들이 지원하여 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적성검사 전형 이외에도 시월 십오일 면접고사 전형을 실시한 후 지난 이십팔 일 합격자를 발표하였습니다. 내년 수원대학교의 새내기인 일, 이 학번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USTN 고영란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특별한 공연과 함께 계절의 정취를 만끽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음악대학에서 추계 정기 연주회와 더불어 다양한 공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 김보미 기자입니다.
지난 십구 일 음악대학 콘서트홀에서 제십오 회 가을 정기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교내 학생뿐 아니라 일반 시민에게도 공개됩니다. 이번 가을 연주회는 구슬픈 대금 소리로 문을 열었습니다. 곡명은 대금 연주곡으로 유명한 청성곡입니다. 한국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대금 연주가 끝나고 플룻과 기타 선율이 콘서트홀을 메웁니다. 화려한 드레스를 입은 소프라노의 열창에 관객들은 박수로 화답합니다. 관객들은 아름다운 선율을 타고 가을의 낭만에 빠져듭니다. 본교 음대에서는 이번 가을 연주회에 앞서 클래식 기타 정기 연주회도 열렸습니다. 네 대의 기타가 어우러지는 소리는 관객들의 감성을 촉촉하게 적셨습니다. 가을을 맞이하여 음대에서 다양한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 관객들에게는 그동안 접하기 어려웠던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선선한 날씨와 함께 음악 나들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USTN 김봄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자기 의견을 얼마만큼 잘 표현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뜨겁게 날선 공방을 벌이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토론 동아리 변론회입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수원대학교 학생회관 지하 일 층에서는 학생들의 열띤 토론이 벌어집니다. 주장과 반박으로 가며 팽팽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청춘의 공론의 장, 토론 동아리 변론회입니다.
변론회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화술 증진과 의사전달 능력의 향상을 목표로 탄생했습니다. 사회적 주제로 토론을 펼쳐 대학생들의 시사 교양에 대한 관심을 유도합니다. 매년 창립자와 변론인들의 밤이라는 행사를 진행하며 맥을 이어온 지도 어언 이십칠 년. 변론회를 거쳐간 수많은 선배들과의 교류를 통해 발판을 다지는 전통 있는 동아리입니다.
그 행사 때마다 이제 졸업하신 선배님들 항상 이렇게 참여하려고 노력하시고요. 이제 오시면은 이제 일 대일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취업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변론회 토론은 매주 주제를 선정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사회자의 진행에 따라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찬성과 반대로 입장을 나누어 각자의 주장을 펼칩니다. 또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여 모순된 내용을 꼬집고 반론을 제기하거나 수긍합니다. 예의를 갖춰 민주적으로 날선 공방을 벌이는 학생들의 표정은 진지하기만 합니다. 사회자가 최종적으로 의견을 정리하며 토론이 끝이 납니다.
승자와 패자의 구분이 없이 모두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은 집단지성의 꽃을 피울 수 있는 변론회만의 특징입니다. 토론을 마쳤지만 동아리 방에는 아직까지 논쟁의 열기가 남아있습니다.
이제 제가 말했던 부분에서 이제 바로 반박이 오는 부분도 좋았고요. 특히 이제 어, 의사표현의 자유다라는 부분이랑
토론을 통해 학생들은 생각하는 힘과 분명한 의사전달 방법을 배웁니다.
어, 토론을 많이 하게 됨으로써 이제 생각이 되게 깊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몰랐던 그동안 몰랐던 상식 같은 것도 많이 알게 됐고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어, 토론을 함으로써 되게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변론회가 생각하는 토론과 활동 계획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토론을 하면서 꼭 이제 승패를 가리는 게 아니라 승자와 패자가 없이 한 주제에 대해서 서로 이제 의견을 나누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저희는 지금까지 해온 대로 일주일에 한 번씩 많은 학우들, 학우들과 함께 토론을 진행할 거고요. 그다음에 저희 동아리 큰 행사 세 개를 계속 진행해서 졸업 선배님들과 교류를 활발하게 할 계획입니다.
최근 서바이벌이 판치는 사회에서 토론 프로그램마저 이른바 배틀이란 이름 아래 탈락과 승부에 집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를 갖추지만 승패를 가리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변론의 토론에서 우리는 대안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포용의 대화, 소통의 토론가들, 변론회였습니다. USTN 김한입니다.
변론에는 자신감이다.
변론에는 실타래다. 변론에는 그림이다.
여러분은 청춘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단순히 사전적인 정의에 그것을 국한시킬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 학생들의 다양한 청춘의 모습을 박지은 기자가 취재해보았습니다.
어느덧 완연한 가을입니다. 하늘은 높고 나무들은 고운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이지만 우리들의 봄, 청춘은 아직 한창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청춘은 어떤 모습인가요?
청춘은 연애다. 어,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니까.
청춘은 봄이다. 왜냐하면 내 자체가 청춘이니까.
청춘은 도전이다. 왜냐하면 도전하는 언제든 그것은 다 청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청춘은 나, 너, 그리고 우리다! 예!
먼저 사회에 힘찬 첫발을 내디딘 선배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작은 인터넷 언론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자로 있고 지금 이제 들어간 지 두 달밖에 안 돼서 아직 뭐 이것저것 배우고 있는 상태인데 그 불량 업체를 취재를 갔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는 잠복 취재를 했어요. 뭐 홍보 기사 써줄 테니까 이거 물건 좀 보자고. 아, 만약 이게 들켜서 잡혀서 혹시 어떻게 되진 않을까, 노동자분들 계시고 좀 약간 경계하는 눈빛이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게 취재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근데 하지만 마지막에 어, 들켰죠. 들켜서 차 타고 도망갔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강단이나 교단에 서서 이제 학생들에게 이제 뭐 가르치고 싶어요. 이제 기사 쓰는 법이나 이제 기자에 대해서 가르치던 아니면 다른 분야에 대해서 가르칠 수도 있고 재밌게 할 자신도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목표는 교단에 서는 게 제 꿈입니다.
한편 쌀쌀한 가을을 누구보다 따뜻하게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훈훈해지는 커플들입니다.
어, 그래? 저희는 사백이십구 일 됐고요. 일 학년 때 만나갖고 서로 마음이 맞아갖고 잘 사귀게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좀 애가 이쁜 것 같아가지고 관심을 갖고 막 같이 친해지려고 노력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사귀고 이러면서 보면서 좋은 거는 애 같아서 약간 귀엽기도 하고 돌봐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학교에서 행사 준비하느라 맨날 늦게 집에 가는데, 어, 저 혼자 안 가고 기다려줄 때가 <laughs> 좋은 것 같아.
우리 앞으로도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사귀는 동안은 이쁘게 잘 사귀자.
어, 그래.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자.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남다른 마음가짐으로 복학한 복학생도 만나보았습니다.
일 학기 마치고 바로 좀 쉬다가 우연치 않게 카투사로 입대를 하게 되고 이천십 년 구월에 전역하고 어, 일 년 쉬다가 이제 요번 이 학기에 복학했습니다. 아무래도 군대 가기 전에는 되게 학교 생활을 이렇게 별로 흥미 못 느끼고 그냥 출석 체크만 하고 이런 거였는데 이제 제대하고 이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 좀 현실감도 다가오고 하니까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뭐 학점을 잘 받아서 이제 장학금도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노력해야죠.
아프니까 청춘이다의 저자 김난도 씨는 대학은 원석을 갈고 닦아 가장 찬란한 광채를 내뿜을 수 있도록 하는 최선의 자기를 발견하는 곳이다. 따라서 그토록 좋을 시기라는 것은 가능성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모습은 제각각이지만 청춘이라는 단어에서 희망을 느낄 수 있기에 우리는 지금 행복한 것 같습니다. 청춘 바로 지금. 우리들의 청춘은 바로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
지금입니다.
USTN 박지은입니다.
교내 취업정보처에서는 학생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매일 새로운 취업정보 전담 및 일자리 정보를 학교 홈페이지와 학생회관 게시판을 통해 게시하고 있습니다. 취업정보처에서는 프로그램을 통해 가상으로 실시되는 모의 면접에서부터 실제적인 취업 컨설팅이 이루어지는 캐플러스 프로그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정보의 습득과 취업훈련 과정 등록이 가능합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십일 양일에 걸쳐 제이십팔 대 총학생회장을 뽑는 총학생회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총여학생회 선거, 동아리 연합회장 선거, 단대장 및 학회장 선거가 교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투표에 대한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청춘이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청춘, 바로 지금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